안녕하세요. 계양도서관에서 만나볼 수 있는 테마가 있는 북큐레이션을 소개합니다. 이번 3월에는 계절의 시작, 감성 자극하기라는 주제 아래 10권의 책을 소개해드립니다. 1일 1 클래식 1 기쁨. 따뜻한 계절의 변화를 클래식 음악과 함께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하루 한 곡의 음악을 추천해주는 이 책은 클래식은 어렵다고만 여기는 사람들에게 가볍고 산뜻하게 다가와줍니다. 오늘 혹은 나만의 특별한 날에 해당하는 페이지를 열어봅시다. 해당 음악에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까지 함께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1일 1클래식을 검색하면 책에 등장하는 음악도 날짜별로 들어볼 수 있으니 음악 감상도 빼놓지 말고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 명화 큐레이션 북, 봄의 환희. 다양한 사조를 아우르는 작품을 고루 선정해 계절감을 다각도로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봄의 환희 편에는 오귀스트 르누아르부터 칼 라르손까지 생명이 움트는 봄의 그림들이 담겨 있습니다. 봄을 그려낸 그림들을 보고 있으면 밝은 색채에 동화된 듯 행복한 기분에 빠져들게 됩니다. 새롭게 다가오는 봄을 느끼고 싶다면 이 책과 함께 해봅시다. 커피 세계사. 커피가 영국 근대화와 프랑스 혁명의 1등 공신이라니, 이 책은 인류 역사상 굵직한 사건들이 발생하는데 결정적 요인으로 작용한 커피의 숨은 이야기들을 전해줍니다. 음식 속에 녹아든 맛깔스런 이야기들을 알고 나면 그 맛은 이전과 달라집니다. 한 잔의 커피라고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인류 문명사가 담긴 한 잔의 커피를 마시며 달라진 커피 맛을 느끼고 내 안의 지성과 감성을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 감정의 색깔. 그림은 우리의 마음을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이 책은 우리 마음을 대변하고 감정의 실체를 보여주는 그림들을 모아 설명해줍니다. 여기에 일상을 이야기하는 짧은 글을 덧붙여 일에 지치고 사람에 치여서 기운을 낼 수 없는 사람들에게 다정한 위로가 되어집니다. 그림과 사진을 발판 삼아 우울에서 벗어나는 법, 자존감을 높이는 법, 조금 더 성장하는 법, 행복을 추구하는 법을 배워봅시다. 이 책과 함께라면 내 감정을 제대로 바라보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꽃이 피었습니다. 법조인이자 장애를 지닌 여성으로서 살아가는 작가가 우리들의 삶에 녹아있는 차별과 편견에 대한 이야기를 영화 이야기와 함께 전해주는 책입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현실을 살고 있는 실제 사람들의 이야기는 영화 이야기와 어우러져 더욱 진솔하게 다가옵니다. 이 책과 함께 소외받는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내 안의 인권 감수성과 공감 지수를 높여보는 건 어떨까요?
골목 인문학. 도시에는 무수한 골목이 있다. 골목은 도시의 맨 얼굴이자 도시의 정체성이며 삶의 여유를 주는 공간이다. 이 책은 익숙한 서울의 골목, 우리나라 여러 지역의 골목, 아름다운 여행지에 숨겨진 골목 등을 돌아보며 골목 속에 담겨진 인문학을 이야기합니다. 삶이 있고 풍경이 있고 역사가 있는 골목 이야기와 함께 인문학적 감성을 가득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 다시 오지 않는 것들. 길이 보이지 않아도 나는 다만 이 햇살 아래 오래 서 있고 싶다. 계절의 시작 시집 한 편과 함께 감성을 자극해 보는 건 어떨까요? 최영미 시인은 특유의 섬세하면서도 대담한 표현을 통해 독자가 보다 신선하게 삶을 직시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시집에서는 자신의 안과 밖에서 진행된 변화를 밥과 사랑과 세상을 더욱 원숙해진 언어와 강렬한 이미지로 표현하였습니다. 나는 애틋해질 어느 날을 살고 있다. 괜찮다 해도 괜찮을 리 없는 시간들, 어쩌면 우리는 모두 애틋해질 어느 날을 살고 있다. 이 책에는 오래전 할머니 댁 다락방에 대한 작가의 기억으로부터 시작해 31편의 글이 다채롭게 담겨져 있습니다. 지나치게 솔직해서 진짜라고 믿고 싶지 않은 이야기들, 예사롭지 않은 탄탄한 문장과 긴 호흡의 장려한 문체는 읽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흡입력 있는 산문을 감성에 젖어 읽어보고 싶다면 이 책과 함께 해봅시다. 괜찮아, 인생의 비를 일찍 맞았을 뿐이야. 친구 관계의 어려움으로 고민하는 10대, 학교 생활에 흥미를 느끼지 못해 방황하는 10대, 하고 싶은 것도 되고 싶은 것도 없어 갈피를 잡지 못하는 10대에게 또래 친구들이 건네는 위로를 담은 책입니다. 책 속 주인공들이 들려주는 경험담에는 어른들의 시선으로는 쉬이 살펴보기 힘든 아이들의 감정과 생각이 충실히 담겨 있습니다. 자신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는 것 같은 공감과 따뜻한 위로, 앞으로의 도전과 변화를 향한 격려와 용기의 메시지를 담은 이 책과 함께 다가올 봄을 사춘기를 지나봅시다. 달빛 아래 과학 한 움큼. 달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담은 이 책은 지구과학 선생님이 들려주는 쉽고 재미있는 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달에 관련된 문학 예술 이야기는 물론 이와 함께 덧붙여지는 과학적 해석이 신선하고 흥미롭게 전개됩니다. 달은 저 멀리 하늘에 떠 있지만 사실 우리 삶과 아주 가깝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난 후엔 무심코 보아왔던 달을 다시 한번 쳐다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달을 바라보며 감성에 취하는 한편 이 책과 함께 지구과학 지식을 채우는 지적 산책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